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에서 야구 승패를 한번 예상해 봅니다. 자, 야쿠르트도 요미우리입니다. 179 대 173 배당을 받았습니다. 오드메이크 측에서는 지금 요미우리 승으로 보고 있지만 프로토 측에서나 이런 거 결과값도 봤을 때 요미가 조금 높다고 저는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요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. 197 대 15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어저께 같은 경우 국내는 다 맞았는데 일본 야구 좀 많이 틀렸었죠. 두 개인가 틀린 것 같은데, 자, 197 대 159 배당을 받았어요. 이 경기 이제 핸디 배당도 나눠서 보면은 두 팀이 별 차이는 없죠. 보면 그죠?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요코하마 승사이드로 그냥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소프트뱅크 대 지바롯데 경기입니다. 어저께 지바가 이길 줄 알았는데 지바가 못 이겼습니다. 오늘 또 어떻게 될지 걱정도 되는데 지바 프렌승에 욕심부리면 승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두산 대 기아 경기입니다. 229 대 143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조심해서 가시길 바랍니다. 일단은 저는 기아 승으로 보고 있는데, 그 프렌으로 보면은 두산이 이길지 모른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이게 프렌에 대한 값을 좀 높이 줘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의심적인 부분도 있습니다. 일단 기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NC 대 키움 경기, 이 경기는 NC 승으로 봅니다. 자, KT 대 LG 경기입니다. 161 대 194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 쫙 나눠서 보면은 이 경기 조금 배당상 위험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에서는 LG 프렌승이 낫지 않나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한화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. 200 대 157. 어제 한화 분명히 조심하라고 했는데 역시나 모르게 핸디까지 따라갔죠. 한화 무섭습니다. 오늘도 지금 두 팀이 누가 이길지 모른다 나옵니다. 이제 플러스 2.5로 줬을 때 상황이 좀 그래요. 이 경기 그래도 오늘은 신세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세계. 어디 갔어? 자, 롯데 대 삼성 경기입니다. 자, 211 대 151 배당을 받았습니다. 지금 두 쌍수가 나왔어요. 또 오랜만에 또, 그죠? 두 쌍수가 나왔어요. 오즈메이크 측에서는 지금 보면은 삼성이 이길지 모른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삼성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삼성이 이기되 프레는 2.5는 롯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건승하시고, 지금 일단 요미 승, 요코하마 승, NC 승, 삼성 승, 신세계 승, 기아 승, 지바롯데 프렌 승, LG 프렌 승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